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아카데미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경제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삼 일 어, 한경 비즈니스, 오늘의 제목은 뉴욕 증시를 휩쓰는 로빈후드 투자자들, 평균 연령 삼십일 세의 밀레니엄 주식 시장 몰려 투기적 형태와 좀비 랠리 우려되기도. 월가의 유명 행동주의자의 투자자인 칼 아이칸은 지난 오월 이십이 일 렌트카 회사 허츠를 파산 보호를 신청한 뒤에 보유하던 지분 삼십구 퍼센트를 주당 평균 칠십이 센트에 처분했다. 어, 백칠십억 달러, 약 이조 어, 삼백억 원의 넘는 손실을 봤다. 허츠의 주가는 영 점 사사 달러까지 폭락했다. 하지만 시애틀에 사는 이십사 세, 이십구 세의 전기기사 어, 코리 커버씨는 그 직후 허츠 주식을 무료 주식 거래 어, 애플리케이션에 로빈후드를 통해 매수했다. 허츠의 브랜드는 가치가 충분하다고 판단했다. 허츠가 주가가 유월 팔 일 백십오 퍼센트 급등해 주당 오 점 오 달러까지 올랐다. 칼 아이칸이 빠져나간 뒤에 사백팔십일 퍼센트나 급등했다. 파산을 신청한 직후부터 따지면 여섯 배 올랐다. 커버씨는 수천 달러를 벌었다. 이런 이렇게 지난주부터 로빈후드 앱을 이용해 허츠 주식을 사들인 사람만 구만 육천 명에 달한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월가의 베팅 베테랑들이 겁낼 때 개인 투자자들은 증시에서 모험을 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기술주 선호하는 로본 로빈후드의 투자자들. 기술주를 선호하는 로빈후드 투자자들. 나스닥 지수가 유월 십 일 사상 처음으로 만선을 돌파해 만 이십 선으로 거래를 마감했다. 천구백칠십일 년 나스닥이 생긴 지 사십구 년 만의 일이다. 지난 삼월 이십삼 일 바닥을 찍은 뒤 약 사십오 퍼센트 상승했다. 이런 미국 증시의 상승 배경으로 미국 중앙은행의 막대한 유동성을 공급이 먼저 꼽힌다. 하지만 새로운 증시에 유입된 밀레니엄 세대들의 개인 투자자들의 가세도 한몫한 것으로 평가된다. 이른바 주가가 폭락하자 어, 매, 대거 매수에 나선 한국의 동학 개미와 비슷하다. 이들 미국의 밀레니엄 세대는 투자자들로 주로 로빈후드 앱을 통해 주식을 어, 거래한다고 해서 로빈후드 투자자들이라고 불린다. 나스닥은 지난 이번 반등에서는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등 기술주들이 상승세를 바탕으로 다우, 스탠다드 푸어스 오백 지수보다 상대적으로 더 가파르게 올랐다. 애플 등 기술주는 태어나면서 애플 아이폰으로 구글 검색을 하고 아마존을 통해서 온라인 쇼핑을 해온 밀레니엄 세대가 선호하는 주식이다. 이들 기술주와 테슬라, 어, 비욘드 미트, 줌 등 밀레니엄 주식이라고 한다. 어, 제너럴 모터스, 일, 제너럴 일렉트릭, 그리고 보잉, 이른바 베이비붐 세대가 좋아하는 베이비붐 주식과 차별해 보는 말이다. 밀레니엄 세대의 어, 증시 유입은 올 들어 미국 증권사에 신설된 계좌 수에서 잘 나타난다. 로빈후드는 지난 일 분기 무려 삼백만 개나 개설되었다. 현재 천만 명에 넘는 이 앱 사용자의 평균 연령은 삼십일 세에 불과하다. 어, 피델리티는 지난 오월에서 오월, 삼월에서 오월 삼 개월 동안 전년 동기보다 칠십칠 퍼센트 증가한 어, 백이십만 개 계좌를 만들어졌다. 어, 티디 아메리트레이드는 어, 삼월 한 달간 사십이만 명이 새로 계좌를 열었다. 이 회사는 신규 고객의 대부분이 삼십오 세 이하라고 밝혔다. 로빈후드 투자자들은 어, 젊은 만큼 무모해 보일 정도로 위험 선호 경향이 짙다. 허츠뿐만 아니라 이번 지난 오월 파산을 신청한 어, 백화점 체인 백화점 체인 어, 씨제이 퍼니도 어, 자산 파산 전보다 백육십칠 퍼센트나 급등했다. 셰일 업체 바이킹 페트롤리엄은 어, 팔백삼십오 퍼센트나 폭등했다. 또 파산설이 나돌았던 어, 셰일 업체인 어, 체사피크 에너지는 유월 사일 십사 달러에서 유월 팔일 육십구 달러로 급등했다. 시가총액 어, 수억 달러 수준의 이 회사는 빚이 구십억 달러가 넘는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쇼크로 바닥을 기던 항공사, 크루즈 등 여행 관련 주식의 주가도 급등하고 있다. 또 하나가 투자해 유명해진 소스트랙 개발 업체 니콜라도 로빈후드 투자자들은 매수로 폭등한 주식이다. 유월 사일 상장한 니콜라는 상장 당일 유월 팔일에도 백 퍼센트나 넘게 폭등했다. 유월 구일에는 시가총액 삼백삼십억 달러에 달했다. 이는 포드와 어, 피아트 크라이슬러를 웃도는 수준이었다. 트럭은 트럭을 한 대도 팔지 못한 회사가 한 해 수백만 대를 판매하는 전통 자동차 기업의 시총을 넘어선 것이다. 밀레니엄 어, 주식도 게임처럼 즐긴다. 밀레니엄 세대가 갑자기 증시에 몰려든 배경은 여러 가지로 이유가 꼽힌다. 먼저 코로나십구로 인한 폭락은 인생의 매수 기회로 보고 있다. 지난 십 년간 상승장에 매수 기회를 찾지 못했다가 단기간에 사십 퍼센트 하락하자 대거 뛰어들었던 것이다. 어, 존 트레이딩의 마크 오클루 수석 전문가는 월스트리트와 인터뷰에서 이천 년과 최근의 유사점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번 장을 놓칠 수 없는 기회로 보고 있다는 것으로 말했다. 나이가 젊을수록 대부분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의 주가 폭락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천십 년 이후 뉴욕 증시가 십억 년간 지속적으로 오를 것을 기억하고 있다. 또 이들에 대한 미국 연방정부가 일 달러에 천이백 달러씩 투자금, 투자 자금을 나누어줬다. 코로나로 인해 경기 부양의 일환으로서 뿌린 헬리콥터 머니이다. 실업자에게 실업급여로 각 주에 지급하는 주당 삼백에서 팔백 달러 외에 연방정부가 주당, 어, 육백 달러 추가로 지급했다. 이들의 헬리콥터 머니 상당수가 증시에 유입되고 있다는 통계가 나온다. 온라인 게임과 스포츠 도박에 익숙한 젊은이들에게 주식 투자는 게임과 같다. 거버시는 월스트리트 저널과 인터뷰에서 나는 훨씬 즐겁게 해주는 주식시장에 있기 때문에 스포츠를 그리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다. 로빈후드가 지속적으로 고객을 흡수하는 여파는 지난 시월 찰스 스왑, 티디 아메리 트레이드, 이트레이드 등 미국 증권사들이 주식 거래 수수료를 모두 무료로 전환해주는 것도 이들의 젊은 층 신규 고객이 대거 유입된 계기로 평가된다. 무료로 온라인 주식 거래 게임을 즐기고 있게 된 것이다. 이는 위험한 투자자는 월가에서 우려하고 있다. 어, 경제나 기업의 펀더멘털을 감안하지 않고 게임처럼 투자한다는 것이다. 머켓 어, 인사이드에 따르면 이들은 트위터에 어, 데이트레이드 데이비라고 알려져 있는 어, 바스툴 스포츠 도박사 어, 데이비드 어, 포토노시를 추종했다. 그는 투자쇼는 트레이, 트위터와 한번 수십만 명이 접속할 정도로 인기가 높다. 포토노이시는 지난 오월 초 워렌 버핏 벅셔, 벅셔 해서웨이 회장이 항공주를 손절매했다고 발표한 직후에 항공주를 매수했다. 매수를 권했다. 현재까지 수익을 보면 로빈후드 투자자들이 압승이다. 어, 항공주 폭락하자 일찌감치 항공주를 팔아치운 버핏 회장은 감이 떨어졌다는 말까지 듣고 있다. 큰 폭의 조정을 예상했던 유명한 헤지펀드 투자자 스탠리 어, 드러크밀러 회장은 유월 팔 일 최근 몇 주 동안 랠리는 나를 초라하게 만들었다고 반성했다. 이들이 가로, 어, 가세로 이른바 마가로 불리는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애플 등이 폭등하면서 나스닥의 일만 선에 오르는 데 동력이 됐다. 구글의 모회사인 어, 알파벳이 유월 십 일 장중 시가총액 일조 달러를 돌파했다. 이들이 음, 모두 일조 달러 클럽을 가입했다. 로빈후드 투자자는 증시 영향이 커지면서 이들이 주로 거래한 주식들은 쫓는 로빈트랙이라는 사이트까지 만들어질 정도이다. 하지만 이들의 어, 지나친 투기적 행태는 천구백구십 년 후반의 닷컴 버블을 연상시킨다는 지적을 받고 있다. 파이낸셜 타임은 파산 허츠와 어, 파이팅 페트롤, 제이피 페니 등 주식이 폭등하는 것은 좀비 랠리 발생을 하고 있다고 비판했다. 파이낸셜 타임은 파산법 십일 조 신청 주식 소각으로 이어지는 과정이라며 좀비 팬들이 이 주식을 당분간 증시에 아, 머무는 것으로 기대하지만 통상 좀비는 비참한 종말을 맞게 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다고 지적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천, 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의 소액 투자자들은 닷컴 이름의 불은 주식을 쫓아갔고 이천 년 봄 나스닥 시장은 무너졌다고 썼다. 오늘은 뉴욕 증시 휩쓴 로빈후드 투자자들, 평균 삼십일 세 밀레니엄 주식 어, 시장에 몰려 투기적 형태로 좀비 랠리 우려된다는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뉴욕 증시 정보가 여러분의 발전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경제아카데미티비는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